아니, 뭐야. 한 달이 넘게 있다가 나한테 인제서야 연락을 해? 어? 피디님, 할 말 있어요, 나한테?
<laughs> 왜 그래? 만나자마자. 어?
아니, 정숙 언니 왔다고 정숙 언니랑 근 한 달 넘게인가?
두 달.
두 달? 두 달을 그렇게 나를 이렇게 모른 척 하더니, 어? 진짜. 내가 할 말이 없어, 진짜.
어, 어,
그래놓고서 이제는 정숙 언니 가니까 나한테 전화를 해서, 야, 문어 가자. 문어가 잘 나온댄다. 야, 뭐, 나오면은 씨알 엄청 좋다. 또 내가 문어 좋아한다고 또 문어로 나를 꼬시는 거야.
아, 삐졌구만.
당연하죠. 누가 안 삐져?
어,
다 삐졌을걸? 나 말고도 다 삐졌을걸?
아, 그래?
그럼.
어,
알 거야. 내가 얼마나 삐졌는지 얘기했거든.
음. 백은아, 너 주말이라 오늘 좋네?
예. 아유, 주말밖에 제가 시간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또 피디님이 또 시간을 <laughs> 주말에 맞춰주셔갖고, 예, 오랜만에 제가 처음 문어 처음 낚시예요.
어, <laughs> 어, 그래.
예, 오늘 재밌게 좀 낚시.
너 수인이한테 저 교육 좀 받았어?
아니, 뭐 자기만 믿고 따라오라 그래서.
아, 그래?
예, 예.
야, 너 뭐 믿고 까부냐?
<laughs>
어?
나 이거 문어?
어.
나 문어 잘하지.
아, 맞다, 맞다. 야, 잘한다, 잘한다. 어, 잘해.
그때,
아니, 일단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아니, 피디님 할 말 없지. 그때 피디님 때문에 엄청 큰 거 내가 떨어뜨렸잖아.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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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내가 그때만 생각하면은
음.
그거 한 100번은 얘기했어요. 100번. 100번 얘기했어요, 집에 와서. <laughs>
또 생각나네.
아, 진짜. 야, 여자들은 왜 이렇게 그런 걸 안 잊어버리냐?
아, 절대 안 잊어먹어요.
절대 안 잊어버리지.
아, 짜증스럽구만.
그 뒤끝이 엄청 강해요. 예.
자, 그냥 일단은 채비만 해. 가서 도착해서 하자.
예.
네.
어.
예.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laughs> 지금 여기 이제 막 포인트에 도착을 해서, 이제 막 내렸어요. 예. 올해 지금 이제 돌문어 낚시를 왔는데, 올해 이제 제가 배스 낚시를 이제 좀 맡아서 하려고 했었는데, 한 3번, 4번 출조밖에 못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상황이 안 맞아서 이제 조금 오랜만에 바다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배스 낚시에서 못 보여드렸던 거를 제가 문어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문어 낚시가 처음이에요.
<laughs> 멋이라?
<laughs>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요.
아, 머리 아프네.
일단 내리라 그래서 내렸어요.
음.
<laughs> 오늘 그래도 저 수현이가 자칭 뭐 문어 낚시 고수라 그래가지고, 예, 제가 오늘 많이 배우려고 하거든요.
어, 맞아, 맞아.
항상 낚시 가면 제가 알려줬는데 오늘은 이제 배워서 꼭 문어 이제 키로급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와야 될 텐데.
뭐, 너 문어를 낚아보지 않았던 거야?
<laughs> 예, 아, 문어는 잡아봤죠. 이제 에깅하다가.
아, 아,
예, 팀런 갔을 때는 좀 낚아봤는데 이렇게 문어를 전문으로 낚시는 처음이에요.
어, 아, 그래?
예.
오기 싫었겠구만.
아니, 오랜만에 너무 바다가 나오고 싶어. 낚시를 너무 하고 싶었어요.
아, 그래?
<laughs>
어, 오늘 저 4kg 500잖아, 낚아봐.
아, 예. 무조건 키로 오버 한번.
와, 큰맛 보셨네.
<laughs> 묵직이거든가요?
묵직하네. 항아리 같이 물고 올라와가지고.
아, 항아리까지?
예.
어허. 야, 이거 키로 무조건 넘네. 고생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gasps> 엄청 커. 봐봐. <gasps> 엄청 크죠? 이거는 <laughs> 아 근데 내가 잡은 게 아니고 저기 여기 배 같이 오신 손님 조사님이 잡으신 거예요. 와.
대박이다.
아니 저기서 엄청 아까 전에 막 소리가 들리는 거야. 뭐, 잡았나? 이랬는데 엄청 큰 거 잡으신 거예요. 봐봐요. <gasps> 와, 나도 이런 거 잡아야 되는데. 아저씨, 일로 와봐.
잡는다 내가 이거. <laughs>
이런 거 잡으라고, 이런 거.
바로 지금 내렸다.
부럽지?
완전 부럽다. 어?
야, 이수연, 너 오늘 선수잖아. 잘해봐, 빨리.
근데 모르겠어.
오랜만에 해서?
오랜만에 해가지고 살짝 감 잡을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어. 그래.
어. 와, 내 거였으면 얼마나 좋아?
이거 니꺼 했으면은 집에 가서 아, 그냥 뿌따하게 먹지?
이거 완전. 그치. 이거 근데 완전 올릴 때 엄청 진짜 막 무슨 누가 엄청 묶어냈겠다.
어, 어.
와, 부러워요.
<laughs> 이제는 돌려줘야 할 시간.
<laughs> 이제 돌려드려야 되고 나도 이제 잡아야지.
<laughs> 어, 그래요.
이만한 거.
어, 그렇긴 하다.
너무 커. 너무 커, 부러워. 아, 나도 잡을래. 시간이 지나니까 아까 전보다는 조금 해가 좀 뜨면서 날씨가 조금은 따뜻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몸도 조금 살짝 녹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보여드릴게요. 아저씨, 정신 <laughs> 차려요.
저 아저씨 누구요?
아유, 저기 FD 지금 정신이 오말리 나갔어요.
어, FD? 어. <laughs>
이게 지금 뭔가 싶을 거야, 솔직히. 안 그래? 소감을 좀 얘기해. 어때? 이게 뭔가 싶지?
난 누군가, 난 왜 여기 있는가.
바닥을 찍어야 돼. 명심해요.
바닥은 항상 찍고 있잖아.
오늘 느낌이 안 좋아?
아니, 아직 안 됐으니까 얼마.
<laughs>
자꾸 그러지 마요, 피디님.
어, 어, 알았어.
그러지 마요.
너한테 희소식이 하나 있더라?
뭔데?
내년부터 저 만 나이로 온디야?
그러니까.
응.
내가 나이는 밝히지 않겠지만 이득을 보는 그런 그거예요.
<laughs> 어, 그렇지.
그렇게 따지면 엄청 좋은 거지.
그럼,
나한테는 그 한 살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정체돼 있네?
어?
정체돼 있어.
정체됐지.
어,
그래도 내년까지는 그런 거 아니에요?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앵글러 이수연입니다. 요즘 두미도 통영권 대왕 돌문어 낚시가 핫하다고 해서 출동해봤어요. 어제까지는 잘 나왔다는데 오늘도 잘 나오겠죠? 마리수보다는 대왕 돌문어 몇 수하고 철수하는 걸로 잡고 시작해볼게요. 자, 그럼 고고! 오빠, 이제 조금 있지? 이거 우리 밥 먹고 나서 조금 있다가 피디님 잔소리가 시작될 거야. 알잖아.
고기를 못 잡았네.
아니, 우리 베스 할 때 알잖아. 뒤에서 잔소리, 여기 귀에서 피나. 그 정도로 한다고. 어?
아, 빨리 잡아야 되는데.
진짜 잡아야 돼.
그래도 오랜만에 바다 나와갖고, 와, 이 맛있는 또, 와, 이 밥이 잘 나와갖고, 예, 이렇게 먹으니까 또 기분은 또 좋은데, 피디님 눈치를 보게 되니까 좀, 아, 빨리 어디 좀 맨, 우리 자리를 잘못 잡았어.
도시락 엄청 잘 나와.
맨 뒤로 가서 좀 숨어서 했어야 되는데.
<laughs> 저기 뭐지? 원래 낚시 못하는 사람들이 자리 탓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숨어야 되는데, 숨어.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조금 있다가 욕 들어 먹을 거면은 빨리 밥 맛있게 먹어야 돼. 밥이라도 많이 먹어놔야 돼.
수연아, 네가 마침 재물이 될 여지가 좀 많아.
응? 내가?
어, 왠지 알아?
왜? 왜?
네가 서 있는 자리에서 도쿄꽝녀 언니가 타자 그랬어.
저기?
어, 그 자리에서. <laughs>
오늘 이게 이제 장판에다가 이게 날만 좋지? 아니야.
바다는 아니야. 물속은 아니야.
물속은 아니요, 진짜.
아, 문어 낚시 계속 해야 되는데.
내 말이.
자, 지금 금방도 밥 먹기 전에 뒤에 한 마리 나왔거든? 엄청 커.
크냐고? 어.
따박따박 나오기 시작한다, 큰 게.
아니야, 이제 밥 먹고 나면 또 잡을 수 있어요. 문어 낚시를 계속 하려면 잡아야 돼요.
야, 배스는 올해 끝난 게야?
아, 배스는 끝난 것 같은데요.
끝난 것 같아?
<laughs> 예, 내년을 기약해야 돼요.
아,
응, 맛있어. 빨리 먹어.
야, 엊그제 둘이 타자고 거 그 사진 찍었냐?
사진 많죠.
오, 그거
예. 지겨워서 사진 안 찍었는데. 예.
좀 보내봐. 어, 증거로 좀 남기게. 응?
알겠어요.
어, 밥 먹고 그냥 차분하게 잔소리 안 할 텐게. 수연아, 잔소리 안 할 텐게 차분하게 해. 응?
분명히 말했어.
어? 자동 반사적으로 나오는 건 어쩔 수 없고, 응?
자동차.
이게 좀 밥 먹는 게 좀 불편하려고 그래.
야, 재건이도 오랜만에 얼굴 보니까 좋다. 응?
저도 오랜만에 나와서 너무 좋아요.
맛있어.
거기까지 잡아요.
나 네가 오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 어? 2시간을 벌었잖아. 어? 네가 없으면 <laughs> 내가 야를 데리고 와야 하잖아.
그 이유.
어? 2시간을 벌었어, 야.
근데 빠르죠?
어.
훨씬 바로 오는 게.
어. 180km밖에 안 돼.
내가 문제네.
어. 너 데려가면 김해에 들렸다가, 어? 그리고 삼천포 와야잖아.
그러니까 김해까지 오는 것도 오래 걸리잖아.
어.
3시간 반.
그러니까.
야, 어쨌든 맛있게 먹고 시작하자 또.
네.
어.
맛있다.
이전 시간은 비워.
새로운 마음으로 밥 먹고.
어, 그래.
지금부터.
아, 이게 뭐야, 지금 나 지금 저기 화장실 갔다 왔는데?
아니, 밥 먹고 화장실 간 사이에 피디님 잠깐 한번 몇 분 딱 가지고 딱 화장실 나왔는데 뒤에 조사님이 잡으셨다 그러는 거죠. 막 뛰었는데 <laughs> 막 고치고 계셔.
아니, 야, 여기, 아니, 내가 왜, 나 화장실 간 사이에 내 자리에서 왜 하시는 거야 도대체. 이거 그러면 내가 잡았던 거잖아.
뭐 네가 잡아.
아니, 그저 여기서 했으면 근데 피디님 왜 내 자리에서 했어?
야, 시끄럽고. 아, 넣으면 나오는데 왜 못 낚냐?
아니, 저렇게 또 넣으면 나온다는 거지.
어.
어? 피디님이 잡았으니까 이제 그래, 야, 나는 넣으면 나오는데 니네는 왜 못 잡냐 이거지.
음.
또 시작된 거야. 내가 말했지 아까 밥 먹을 때.
밥 먹으면 이제 시작되는 거지 이제.
어? 이제 시작된 거야.
우리 하루 종일 했던 거야. 한 오전 내내 했던 못 잡았던 거야.
내가 잠깐 얘기했는데, 던지자마자 바다가 찍었을 거 아니야.
<laughs>
어.
근데 올라탔어, 바로.
그러면은 이거는 딱 그거네.
음.
피디님이 얘가 있는 자리에다 딱 떨어뜨린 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올라탔다가 놨어.
그것도 운이다.
음.
근데 그것도 운이다.
우리는 아직은 빨리 지금 낚시해야 돼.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그 20초 뜸들인 게 낚은 거야.
아, 진짜?
음.
와.
아, 나도 손맛 보고 싶어. 빨리.
감사합니다, 피디님.
감사.
너 먹어.
빨리 나와주세요.
봐. <laughs> 어? 저 뒤에 있는 손님이 낚은 거야.
그만해요. 알았다고 그만해요. 나 잡을 거라고.
아, 넣으면 나오는데 못 낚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안 되겠다.
<laughs> 야, 고재건.
너
어?
잡았어.
뭐 잡은 거 같은데? <laughs>
치아라.
그래, 그거라도 잡아라.
봤어?
아, 이게 나오는데, 뒤에선 이게 나오는데, 저는 이런 거 지금 뭐예요, 이거 뭐야.
와, 힘 진짜 좋다. 장난 아니다, 이거.
와, 빨리 잡아야 돼.
나 나오고 있으니까 얼른 해봐, 이제.
알겠습니다.
아니, 뭐가 걸려가지고, 제가 이 입질을 모르니까, 그냥 막 감았거든요?
손으로 잡아야 돼. 문어를 손으로 잡아야 된다고.
감았는데, 아, 이 시기 엄청 큰 거 나온다 그랬는데, 지금 보이세요? <laughs> 얘가 나왔어요.
놔줘. <laughs>
<laughs> 그래도 처음 잡았습니다. 아, 이제 이 좀 묵직한 손맛을 다시 알아야겠어요.
그래도 이 느낌을 알았다는 것은 네가 고수인 거야.
예. 아, 이제 확인했어요. 다시 해서 이제 좀 큰 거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놔줘.
손으로 휘어야 된다고.
방생.
손 다친다.
잘 가라.
어.
알아서 간다. 뿅?
가보게.
당연해.
8kg.
<laughs>
아, 이제 느낌 알았어. 아, 근데 이거 옛날 너무 작아갖고.
야, 그래도 낚았다는 게 어디야.
예, 일단은 낚은 데 의의를 두고.
그럼.
이제는 size up. 항상 저 배스 낚시 할 때도 맨날 size up 얘기하는데 똑같이 size up.
그래도 그걸 낚아내네요. 그래도 뭔가 그렇게 이제 낚시를 했던 사람이라 그런지 뭔가 어느 정도 감은 있어. 그래서 잡긴 잡네. 난 솔직히 내심 걱정했거든요. 못 잡을까 봐. <laughs> 왜 그러냐면 다음번에 돌문어 가자 이러면은 야, 얘기도 꺼내지 마 이럴까 봐 못 잡았으면 그랬거든.
어.
근데 또 낚시를 좋아하고 끈기가 있어서 앞으로 내가 볼 때는 한 서너 마리 더 잡을 것 같긴 해요. 중요한 거는 근데 이제 저도 잡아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아, 오늘 힘드네요.
야, 그 네가 낚았으면은 잔소리가 좀 있을 텐데.
아, 그치.
그 잔소리 안 하니까 좋네. <laughs>
근데 이제 저기 피디님이 잔소리가 있지.
어, 나는 너무 낚는데. 응?
아, 진짜 피디님이 그 한 마리 낚은 게, 아, 이 말을 못하게 만들어 버렸어.
<laughs>
내가 잡았어야 되는 건데. 그 화장실 간 사이에 내 자리에서 잡은 거 아니에요. 그 내 거거든, 원래 따지면.
응. 뭐 그런 거야?
그럼요.
야, 재건이 열심히 한다. 더 열심히 한다.
이제 제대로 느껴보고 싶은 거야.
자기 얼굴이 귀여운 데가 있어.
아, <laughs>
응? 얼굴 귀엽게 생겼어.
본 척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그래도 이제 다음번에 가자고 그러면 알았다고 그러고 쫓아오겠네?
아, 그래? 어,
싫다고는 안 할 것 같은데?
그래? 이거 몇 마리 더 낚여요, 큰 거.
몇 마리 더 낚아봐야지. 몇 마리 더 낚으세요.
너나 잡으세요.
네.
<laughs>
저 열심히 잡아야 됩니다. 아니, 피디님 왜 이거 내가 낚을 데 없는 거야? 한참을 불러도 없네?
뭐 낚았는데?
어?
뭐 낚았어?
낙지같이 생긴 거, 낙지만한 거.
미치겠다.
있잖아.
오, 낚았네.
얘 말고 애기 하나 더 있어.
아, 작은 거.
작은 거.
어,
아니, 왜 항상 매사에 보면은 화장실 타이밍에 내가 잡아. 둘이, 그러니까 없을 때 내가 잡거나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 아, 그래?
어. 아, 지금 그렇게 된 거야, 지금 상황이. 왜 자꾸 그렇게 하실 거예요, 피디님?
너하고 나하고 궁합이 안 맞나 보다.
안 맞는 거야.
<laughs>
그거는 처음부터 그랬어.
어?
인정할 건 인정해요.
어. 배스 촬영하면 너 맨날 싸우잖아. 어?
이상하게 그 배스도 보면은 피디님이랑 가면 안 나오잖아.
어. 어.
안 맞는 거야.
재건아, 얘 수현이하고 나하고 궁합이 안 맞다.
네. 어쩔 수 없는 그런 상극의 관계. 저하고도 안 맞거든요. <laughs>
<laughs>
나 잡는 거 봤지?
뭐 내 거랑 똑같은 별 차이 없구만.
그니까.
어, 그래?
꽝 치고 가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어떻게 오늘 하나 건졌네.
아, 만족하지 못해. 시원찮아.
아니, 오늘 전반적으로 조조긴 해.
그렇긴 하더라고요.
물속이 항상 뭐 좋을 순 없잖아.
아, 그치. 아무도 몰라. 여기 자꾸 걸리네.
어.
어쨌든 한 마리씩은 했네?
한 마리씩은 했는데
응.
아쉽네요, 진짜.
응. 너희들은 나한테는 안 돼, 그게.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있다가 잡았잖아. 안 그래도 그 얘기하고 있었어.
어.
가만히 앉아있다가 잡고.
아, 그니까.
그러니까 피디님이 어복도 있어.
어, 그래?
어복도 있고 낚시도 잘해.
어, 낚시를 잘하지. 왜 어복으로 밀어붙여?
잘하지.
<laughs>
어? 어복이야.
야, 경치 좋다, 여기 근데 여기. 응? 경치 좋아.
이런 뭐야. 직벽, 이 절벽.
그니까.
멋있네요. 그냥 고기가 안 나올 때는 약간 이런 풍경.
그렇지.
그러면서 이제 힐링하는 거죠. 이것만으로도 좋거든.
오늘의 결론은, 오늘의 그 조항은 조금 미진하다. 응?
근데 원래 선장님 말대로라면 원래 어제도 잘 나왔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상하게 오늘 너무 안 분다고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도쿄광년이하고 타자겠어.
그러니까 여기 그때도 여기였잖아.
여기였어.
내가 와서 그런가?
아니야. 아, 너도 잘하잖아.
아, 근데 오늘은 힘드네요.
오늘, 아까 얘기했지만 오늘의 결론은 오늘 조항 미진하고 너하고 나하고 궁합이 안 맞다.
안 맞다.
<laughs> 어? 어, 어,
조과도 안 좋지만, 아니, 그러니까 오늘 조황도 안 좋지만, 뭔가 그런 것도 안 좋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피디님이랑 안 맞는 거.
어, 어, 고맙다.
에?
여기저기 큰 씨알의 문어와 작은 문어들이 섞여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물때가 딱 이 시점부터인가 본데요. 자, 그럼 저도 낚아야겠죠? 재건 오빠는 오늘 첫 도전이니까 아주 사고칠 확률이 높은데요. 원래 초보들이 사고치잖아요.
야, 오늘, 야, 사고 치냐? 펌핑 하지 말고 그냥 감어.
안 감아도 돼.
펌핑 하지 말고 그냥 감어.
올라오는데?
만약 그게 문어면 넌 대박이다, 오늘. 응? 줄 감겨?
맞습니다. 문어 맞아요. 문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너무 힘든데?
문어 맞아요.
이야, 펌핑 하지 마, 펌핑 하지 마.
와, 큰가 보다.
지깅하는 거야?
아니, 방어권이냐고.
야, 이수연.
계속 감으세요. 계속 하지 말고 계속 감으세요.
너무 힘든데?
계속 감으세요. 계속 감으세요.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야,
잘 큽니다.
옆에서 잔소리 하고 있었는데 바로 낚아버리네. 설렁이는 거 본 게 긴데?
감으세요.
릴이 안 돌아가, 이렇게. 와.
감지를 못해.
릴이 안 돌아간다고.
아니, 방어 잡히시는
이야.
너무 힘들어.
과연, 이수연.
계속 가면서 문어가 날개질 하는 도망가려고 그러는데.
자, 어렸을 때 엄마 젖먹던 띠까지 지금 쓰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잠깐만.
올라올 때, 올라올 때.
저
단지에 들었다, 단지.
딴지네.
단지에 들어있습니다.
뭐야?
딴지 안에 문어 있겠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있다, 있다. 아, 저거 뭐야, 저걸 어떻게.
문어 있다, 문어 있다. 이야.
아, 힘들어.
와, 아,
아,
크다.
힘든 이유가 있었네.
이게 왜 이렇게 무거워?
와, 문어도 커.
크다.
아, 힘들어.
이야, 대박이다. 이수연, 너 사고 친 거야, 지금.
아, 릴이 안, 이거 핸들이 안 감겼다고.
아니, 저거 어떻게 끌었냐고.
야야야야, 야, 좀 잘.
아우,
이야, 대박이다.
아, 힘들어.
야, 미안해, 잔소리 한 거. 어?
쟤 빠졌어. 얘 힘 엄청 세. 아,
내가 우스갯소리로 하는 얘기가 있어. 4kg 500. 응? 4kg 500은 아닌데, 이야, 그거 하네.
근데 크다.
엄청 크네.
그지?
나 한 건 했다. 내가 잡는다고 했죠? 아니, 봐요. 이거에 들어있는 거야.
어.
이거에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 통이 너무 무거운 거야.
너 내가 금방 너한테 잔소리 한 거 얘기해봐.
뭐지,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뒤에서 진짜. 어? 와.
대박이다.
힘들어. 손이 막 엄청 떨려.
이 맛에 문어낚시 하는 거잖아.
솔직히 아닐 줄 알았거든요?
어.
난 바닥인 줄 알았는데 이게 딸려오더라고요.
어.
근데 선장님이 오시더니 맞대.
어.
가물해. 그래서 안 나오는 거야. 아무리 해도 안 나오는 거야. 아, 저것 때문에 아, 너무 힘들었어. 근데 원래 얘네들이 저렇게 통에 들어있나 봐.
어, 그럼.
와.
야, 재건이를 한 방에 제압했네? 응?
아저씨, 사장님.
아니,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방금 전까지 못 잡는다고 놀렸는데.
뭐야? 근데 너무 힘들었어, 진짜. 핸들이 안 돌아가는 거야.
빨판 막 죽인다.
인정이다, 인정.
와.
야, 역시 이수발. 어?
인정.
한 건 했어. 나는 오늘 분량 냈어.
아니, 시끄러운 소리 말아.
그래요?
<laughs> 그래.
그럼 또 잡아야 되나, 빨리?
근데 너 지금 말하는 거 보면 역시 나하고 궁합이 안 맞아.
알았어. 안 맞아. 진짜 잔소리.
내 말에 더 빨리, 빨리요.
알겠어. 나 끌게요.
이야, 대박이다.
오빠, 나 이거 사진 찍어줘.
그럴 줄 알았어.
찍어야지.
어.
남겨야지.